자, 이번 판에 제가 또 예언합니다. 어떻게 예언하냐? 상당히 빨리 끝날 거예요. <laughs> 상당히 빨리. 네, 지금 여기 분위기 괜찮아요. 예, 제가 아는 애들이 TMS라고 <laughs> 애들이 들어와 있는데 이거 끝났네. 아, 쉽게 쉽게 가겠네. 어저께랑 반대 로테르담 공격이고 끝났어 이거. 멤버만 딱 보면 알지. 네, 끝났어요. 야, 197. 야, 어쩐지. <laughs> 하긴 200 넘는 것들은 해봤어. 유럽에서. <laughs> 그래서 친구들 중에 터키에도 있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인도에도 있어, 인도에. 근데 걔가 내가 딱 걔 따라 들어갔더니 <laughs> 걔가 메시지로 나한테 딱 와. 여기 유럽이라고. 괜찮겠냐고. 아니, 상관없어. 걔 보니까 200이 넘어. <laughs> 상관없어. 조명탄은 안 맞춰도 돼, 애들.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우리 쪽에 TMS라고 있어요. TM 별표하고 S 있죠. 얘네 제가 아는 애들이거든요. 예, 얘네들이 지금 4개나 분대가 꽉 찼잖아요. 예, 이건 뭐 그냥 끝났다고 보면 되고요. 그냥 편하신 거 하세요. 화염방사기, 제가 보기엔 화염방사기 쓸 일까지 없을 것 같아. 그냥 다 막을 거야. 그냥 아예 첫 판에 다 막을 거라서. 예, 뭐 그냥 널널하게 대화나 하면서 <laughs> 그런 판입니다, 이거. 아, 그 다음 판이 재밌겠네, 공격이니까. 이거 빨리 끝내죠, 그냥. 아, 우리가 끝낼 필요 없어. 그냥 TMS 얘네들 끝낼 거야. 이게 방어가 진짜 좋은 게 철조망이에요. 제가 보기엔 제일 좋은 건 철조망이야. 예, 맞아요. 철조망은 이게 공격해서 들어오는 전방보다는 이렇게 후방의 철조망은 이 들어오는 애들이 누구겠어요? 대부분 정찰병 아니면 의병 애들이에요. 이걸 못 보게 하거든. 뺑글뺑글 돌게 돼 있어. 돌게 되는데 뚫린 데가 있잖아요. 예, 거기가 바로 지뢰를 심는 데예요, 지뢰. 거기가. 그래서 쟤네들을 딱 보고 있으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일단 조명탄이 별로 없어요. 한 놈 있는 것 같은데 쏘다 포기한 것 같고, 그 다음 연막이 없어. 돌진할 때 연막 쭉쭉 밀어주고 달려들어야 되는데 연막도 없고, 예, 뭐 힘들다고 봐야지. 쟤네들 최고의 분대 안 되겠는데? 아, 되겠다. 예상대로. 그죠? <laughs> 이번에 관상을 밸런스 조정 했을 건데 관상을 한번 볼까? 아이고, 안 됐어. 어떻게. 네? 예, 우리 공격했었죠. 아까 스님 막 안 맞는다고 막 난리치고. 야, 핑이 뭐 이러냐 그러면서 <laughs> 그랬던 판이지. 예. 아, 이것도 관상 보니까 빨리 끝나겠네. 어? 그래서 이거 최대한 빨리 끝나게 하는 걸로 해볼까? 우리 쪽에 정찰병이 없네. 빨리 끝나자 그래. 도대체 상당히 빨리가 얼마나 했냐. 지금 10명, 9명이거든요. 예. 이쪽이 고래에 많기 때문에 숫자가 적을수록 이 고래에 많은 쪽이 유리하거든. 초반에 양쪽이 터지겠네. 우리나라 터트립시다. 아, 저요? 저는 웰건하고 그리스건. 그리스건은 침투할 때 써. 후방 침투 맘먹고 할 때. 소음기가 달려가지고, 예, 총 쏠 때 그 위치가 발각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제가 주로 애용합니다. 기습할 때. 이번에도 TMS가 최고의 분대를 하실 거고요. <laughs> 이 대진표대로라면 이 다음 판 또 이길 거거든요. 예.